날마다 공동체 가족 여러분, 오늘은 슬기로운 기도생활 세 번째 치유기도입니다. 우리 풋살장에서 함께 또 치유기도에 대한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은 어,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시며 병든 자를 고치시는 사역이셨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병 고치시는 사역은 어, 복음 전파 사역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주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너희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는 위대한 약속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대한 명령을 주신 동시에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치유 사역의 능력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 날마다 공동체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사랑하는 가족들이나 공동체의 식구들이 원치 않은 질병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혹은 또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어, 세계적인 중보기도 사역자인 조이 도우슨이 쓴 어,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에 소개된 치유기도의 네 가지의 기도 제목을 오늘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고 또 그 기도의 방법대로 우리가 함께 어, 치유의 기도를 알아가고 배워가기를 원합니다. 음, 첫째, 사랑의 하나님, 어, 이 질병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 이 질병을 통해서 무엇을 가르치시고자 하는지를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기도는 하나님, 이 질병의 원인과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 제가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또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때에 또 주님의 방법으로 그렇게 치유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우리는 네 가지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날마다 공동체 여러분, 어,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는 삽니다. 우리의 삶과 죽음은 능하신 하나님의 손 아래 있습니다. 우리는 사명이 끝날 때까지 죽지 않습니다. 어떤 원수도 어떤 질병도 우리를 그 강력한 하나님의 손에서 데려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어, 질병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야고보 사도와 같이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래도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래도 어, 서로 죄를 고하며 병이 낫기를 위해서 기도할지니라. 이번 한 주간 우리 공동체 안에 이 놀라운 그래도의 신앙을 가지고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또 일하시는 이 놀라운 치유기도의 간증과 고백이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